실명은 얘기하지 않죠.
저희 뒤에 핸드폰 저기 조영선
맞네. 맞네. 애처롭다. <laughs> 애처롭다, 애처로워. 그 다음에 저 관중으로 향했어요.
네.
즉흥이었어요? 아니면 이제 미리 생각하고 한 거였어요?
제가 사실 선수가 딱 첫눈에 네, fall in love 해버린 일본 선수가 있어가지고.
일본 친구한테?
야, 너 이거 자리 없는데 그런 얘기를. <laughs> 야. 4학년은 이제 어차피 나갈 년이고. 원래 1학년, 2학년 그 한 체대 그 있잖아요.
네, 1할년, 2악년, 3왕년, 4갈년.
그렇지. 그게 있기 때문에.
아,
근데 군대 가야지 그 사이에.
그쵸.